네, 이런 가운데 제사 호 태풍 하구핏의 영향으로 모레까지 중부지방의 많은 곳에 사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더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자세한 상황 기상센터 연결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윤예담 캐스터, 어제 서울 비가 소강 상태를 보였는데 오늘은 비가 많이 내린다고요?
네, 이번 장마의 최대 변수가 있는데요. 바로 제사 호 태풍 하구핏입니다. 태풍은 오늘 새벽 세 시쯤 상하이 부근에서 소멸했는데요. 소멸하면서 온대 저기압으로 바뀌었습니다. 이 저기압이 다량의 수증기를 몰고 한반도로 넘어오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겠는데요. 어제는 경기 북부와 강원도를 중심으로 비가 내렸는데 오늘은 중부, 내일은 전국으로 확대돼 비가 내리겠고요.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. 레이더 영상 보시면 현재 서울의 비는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. 이 비구름대 영향으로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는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강하게 내리고 있습니다. 이 비구름이 동서로 길고 남북으로는 폭이 좁아서 지역 간의 강수 편차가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특보 상황 보실까요? 여전히 서울 등 수도권과 강원, 충청과 경북 북부에는 호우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. 오늘까지 수도권과 영서에는 시간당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, 많게는 시간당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쏟아지겠습니다. 모레까지 수도권과 영서 많은 곳에 사백 밀리미터 이상, 강원 영동과 남부지방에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많이 오겠습니다. 이 길고 긴 장마가 이어지고 있죠. 당분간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중부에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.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. 현재 수도권과 강원 북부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레이더 영상 보시면 이 비구름대 영향으로 현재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를 중심으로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이 비구름대 폭이 동서로는 길고 남북으로는 좁아서 지역 간의 강수 편차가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현재 중부와 경북을 중심으로는 여전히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. 오늘까지 수도권과 영서에는 시간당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, 많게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쏟아지겠습니다. 예상 강수량 보시면 모레까지 수도권과 영서 많은 곳에 사백 밀리미터 이상, 강원 영동과 남부지방으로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. 아직 이번 장마의 최대 변수가 남아있는데요. 바로 태풍 하구핏입니다. 하구핏은 오늘 새벽 세 시쯤 소멸해 열대저압부로 약화됐는데요. 이 저기압이 다량의 수증기를 몰고 한반도로 넘어오면서 비구름이 점차 강해지겠습니다. 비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계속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날씨였습니다.